대한민국에 반국가단체가 있다고 말하는 게 국민 갈라치기야? 이 사진 보이냐? 눈깔이 똑바로 뜨고 봐. 한미동맹 파기, 주한미군 철수, 글자 보이지? 저 사진 속에 피켓 들고 있는 애들이 북한 애들이냐? 대한민국 민노총 애들이야. 대한민국 사람이 북괴 김정은과 노동당이 주장하는 말을 쓰고 있는데 친국가단체냐? 반국가단체지. 근거와 실체가 있는데 왜 자꾸 없다 그래? 눈이 삐꾸야? 가재는 개편이라서 그래? 정부가 하는 일마다 친일 매국 작태라고 욕하는 니들이 국민 분열을 조장하는 진짜 범인이야. 정치적인 도의도 없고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도 없는 니들 같은 인간들이 국회를 장악하고 있으니 나라 꼴이 이 모양인 거야. 누가 나라를 팔아먹고 있는지 이제 알겠어?